분자가 18이 나와서 분산은 1.8. 그 다음에 이제 다 계산만 하면 돼. 요거 다 했죠? 이거 지운다. 이제 A팀 계산할 거예요. 자, 여기 두 번 2, 3, 1, 1, 3일 때는 어떻게 계산되는 거야? 이거 평균이 어떻게 되는 거야? 스트라이크 두 번.
똑같이 3이요.
아, 두 번이 아니라 한 번이지. 이거 똑같이 3 나와요? 첫 번째 게. 자, A팀. A팀이 이게, 2명. 그러니까 1회. 2, 3, 1, 1, 3으로 됐을 때는, 변량은 뭐가 되는 거냐면요. 한 번 친 사람이 2개 있는 거고, 두 번 친 사람이 3개가 있는 거고, 두 번 친 사람이 3개, 그 다음에 세 번 친 사람이 하나, 그 다음에 네 번 친 사람도 하나, 다섯 번이 요렇게. 요거의 평균을 구하고 분산을 구하라는 얘기야. 요거의 평균. 무빈아, 이거 3 나와요?
네, 5번 3개요.
분산은 몇이에요? 아, 다섯 번 3개. 분산은 몇 나와요? 이거 분산. 분산 계산하면. 평균이 3 나왔으니까 3을 다 각각 다 빼고 제곱해서 다 더하고 10개로 나누면 분산이 2.4라는 게 나오네. 계산 여러분들이 하시고요. 지금 여기서 계산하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. 만약에 이 경우는 A팀을 대표로 뽑아야 돼? B팀을 대표로 뽑아야 돼? 평균이 똑같네? 점수는 다 똑같이 나왔다는 얘기야. 그러면 누가 더 고르냐? 분산이 얘가 더 작지. 그치? 야, 실제로 니네 그 국가대표 이런 거 뽑을 때, 막 팀 나눠주고서 경쟁시키잖아. 그래서 막판에 뽑는단 말이야. 이런 거 다 계산해요. 성적 가지고서. 이 분산이 이제 얘는 2.4고 얘는 1.8이지. 얘가 더 크죠? 이건 뭐야, 얘는? 이 팀을 내보내면 무슨 일이 벌어질 수 있냐면은, 물론 성적은 높아. 근데 예를 들어서 뭐 그날에 뭐 기분이 별로야. 뭐 컨디션이 별로야. 그러면은 갑자기 엄청나게 또 안 좋은 점수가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야. 얘는 거의 이 3점이라는 게 거의 나온다는 얘기야. 3점? 그러니까 거의 스트라이크를 3번씩은 다 친다는 얘기야. 평균적으로 사람들이 다.
그러니까 이런 팀을 뽑아야지. 감독이면은. 자, 2번. 2번에서는 A팀이 또 뭐 해봐야 돼요? 이번에는 3, 3명, 2명, 1명, 1명, 3명으로 해야지. 3명, 2명, 1명, 1명, 3명. 그러면은 자료가 어떻게 되는 거야? 한 번 친 사람이 3명, 두 번 친 사람이 2명, 네 번 친 사람이 1명, 아니, 세 번 친 사람이 1명, 네 번 친 사람 1명, 다섯 번 친 사람이 3명. 이거 가지고 평균 구하면 몇이니? 2.9야? 얘는 그냥 성적이 낮네. 더 구할 것도 없네. B팀하고 비교하면 성적이 얘 높네. 얘 뽑아야 되겠네. 그렇게 하라고 했잖아, 문제에서. 두 경우 전부 다 대표는 B팀이 결정됐네. 그래서 B팀을 뽑아 출전시켜야 되네. 정리하세요. 자, 지금 이 유제 2번 요거 잘 기억해. 얘는요, 뭐가 관건이냐면은 여기 아까 2, 3, 3, 2 이거 뽑는 것까지는 별로 안 어려워. 근데 이 계산할 때 어떤 숫자들을 가지고 계산을 해야 되는지 그게 좀 헷갈릴 수 있어요. 그걸 정리를 잘해야 돼요. 문제를 정확히 파악해야 돼. 문제는 되게 간단한 건데 문제 풀다가 이게 무슨 뭐 스트라이크를 몇 번 치고 사람이 몇 명이 있고 뭐 A팀, B팀이 있고 이게 뭐가 많아. 이게 따져야 될 게. 아까처럼 이렇게 다 써봐. 나처럼 봐봐. 얘들아, B팀 이게 어떤 게 변량이 되는 거고 그게 몇 개고 뭐라고 써야 되는지를 한번 써보라고. 이렇게 써보라고. 헷갈릴 때는. 그리고 파악이 된 다음에 문제를 풀어야 돼. 아, 여기가 마지막 문제였네, 이 책에.